우 후보는 이어입니다. 관전 선출을 기점으로
냄비를 준비해주세요. 술을 부어줍니다. 술을 부어줬어요. 넣어줬는데 지금 넘칠 것 같거든요. 넣었는데 안 들어갈 것 같죠? 물 좀 덜었고요. 이거 넣어줄게요. 줄게요. 또 남았는데 <laughs> 못 넣겠어요. 햄 좀 더 넣을까요? 햄이 없어요. 된 찌개 재료와 육수를 넓은 냄비에 함께 담아주세요. 센 불로 7분 정도 끓입니다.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줄인 뒤 드시면 더욱 맛있대요. 여기 써있네요. 라면과 같은 사리면을 먼저 드셔야 국물 맛이 끝내줍니다. 바글바글 끓여줍니다. 만두가 있네, 만두. 만두 맛있겠다. 떡, 햄 보글보글 끓여줍니다. 근데 특이한 게 이 김치가 들어있어요. 아무튼 면이 튀어나왔는데 면을 집어넣으면 안 됐는데 이따 볼게요. 라면만 다 익으면 이제 먹을게요. 맛있겠다.
이어지며 나머지 모든 시도에서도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.
먹을게요.
경남 창원시의 한 어린이집에서는 12명이 무더기로 감염됐고 경남 김해시에서는 일가족과 지인 등 18명이 신규 확진됐습니다.
먹어볼게요.